네, 안녕하십니까. 고베 윤고베입니다. 네. 어, 오늘도 이제 오늘 일 층을 소개해 드릴 텐데, 고베에서 여러분들이 내리면 어, 요 건물 바로 뒤쪽, 요 건물 바로 뒤쪽, 그러니까 저, 어, 산노미야 역이 보이고, 그죠? 어, 그, 뭐, 이 건물 바로 뒤쪽에서 내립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끼고 돌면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고, 네. 어, 저기 보이는 게 이제 산노미야 역이고, 횡단보도를 끼고 딱 돌면 바로 여기가 이제 고베의 센타로라 해가지고 이제 뭐 저기 한문을 보면은 일정목으로, 정목이라 돼 있는데 일초메라고 부르죠. 일초메. 그러니까 한국말 번역하면 일 번지입니다. 일 번지. 일 번지 도로가 시작이 됩니다. 일로 쭉 바로 만약에 바로 내려가 가지고 보면 저 높은 건물 있죠. 저 높은 건물. 예, 저게 고베 시청입니다. 고베 시청. 네. 여기서 보자. 한 백, 이백, 한 삼백 미터 내려가면 고베 시청이 있네요. 네. 고베 시청에 가면 저기는 다른 것 없이 전망, 고베 전망대, 예, 시내를 전체를 사방으로 다 볼 수 있는 전망대가 무료로 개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 초메 일 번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마스크를 안 쓰면 사람들이 그 마스크 경찰관이라 해가지고 특히 노인들 있죠. 노인들이 마스크 안 쓴다고 지랄합니다. 그래가지고 싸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마스크를 쓰고 있는 게 오히려 촬영하기는 좋네요. 그죠? 사람 얼굴 찍어도 뭐 개뿔 지가 누군지를 알아야지 뭐. 예, 예, 예. 일 번지 안에 여기 바로 백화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 이게 뭐, 뭐, 제로 일, 제로 일 돼 있는데 무슨 백화점 모르겠습니다. 이거 일단 제로 일, 제로 일 백화점이네. 예, 여기는 어, 뭐 음식점들하고 옷 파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특, 특별한 데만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음, 일반적으로 쭉 걸어가다 보면 뭐 저도 어쩔 수 없이 마스크 끼고 있습니다. 마스크 안 끼면 요즘 뭐 맞아 죽겠더라고. 맥도날드 여기 있고, 그죠? 맥도날드 있고.
오늘 점심을 좀 뭡니까 특이한 걸 먹었는데 <clears throat> 일본은 나폴리탕이 있습니다. 뭐 한국한테, 한국에 있나 물어보니까 없다 그러던데 나폴리탕이 있잖아요. 그 이탈리아 음식인데 이탈리아에 가면 나폴리탕이 없답니다. 일본에서 만든 거예요. 일본에서. 그러니까 뭐 말하자, 말하자면 한국에서 왜 짜장면 있지 않습니까? 짜장면은 중국에 가면 없잖아요. 한국에 만든 음식이잖아요. 그것처럼 나폴리탕, 스파게티, 따, 스파티, 스파게티는 따로 있고, 음, 나폴리탕이라는 음식이 있는데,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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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지고 먹지를 못하겠어. 억지로 먹었네, 억지로 먹었어. 아, 짜, 짜. 어떻게 이렇게 짠지. 아니, 왜 그래 음식을 짜게 해? 그죠? 계속 물을 먹히니까. 짜, 짜, 짜. 네, 여기가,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제일 센터인데, 여기 제가 말씀드린, 어, 어저께 말씀드린 그쪽이죠. 그죠? 센터프라자 쪽이죠. 바로 맞은편이 자라하고 유니클로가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이 저쪽에 보면 자라하고 유니클로가 있습니다. 예. 한국 유니클로하고 좀 틀려가지고 물건이 좀 많이 틀립니다. 그 외에 여기 이제 다니면서 사람들이 쇼핑을 합니다. 그죠? 여기는 뭐 쇼핑하는 데니까 쭉 가면서 쇼핑을 한다 이거지. 뭐 특별한 데는 없습니다. 그죠? 전부 다 뭐 가게들이고 하는데 특별한 데는 없습니다. 근데 굳이 하나 소개시켜 드린다면 여기 세리아가 있죠. 세리아. 예, 여기 백엔샵인데 물건이 <clears throat> 그나마 좀 좋습니다. 예, 지하에 있습니다. 예. 자, 여기부터가 이제 이초메가 시작이 되네요. 그죠? 여기부터가 이초메 시작되는데, 이초메 입구에, 이초메 입구에 뭐 하나 소개시켜 드리면 저기 다이소가 있습니다. 그죠? 다이소. 다이소. 어. 저기 다이소가 육, 칠 층에 있는데 엄청 큽니다. 네. 자, 일 초메까지 오늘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 일 초메하고 이 초메 사이에서 보면 이렇게 사거리가 있는데, 또 저쪽으로 가면 또 시내가 있는데, 저거는 또 다음에 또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일 초메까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만, 가만히 앉아서 그냥 고베 시내를 구경하십시오. 예, 윤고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끝!